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12월 23일 만나의 아침 새벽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주님의 귀하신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편히 쉬게 하셨다가 이 아침 생명 주시고 새로운 삶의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면서 저희들 주님의 아름다우신 품성을 닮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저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저희에게 진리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로마서 15장 14절로 우리 33절 마지막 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로 이제 로마서가 마쳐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로마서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 잘 실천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게 되기를 바라면서요. 자, 로마서 15장 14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인하여 더욱 담대히 내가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케 하기 위하여 나로 말미암아 말과 일이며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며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이 일로 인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을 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령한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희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를 지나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한 나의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바람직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로마서 15장 우리 14절로 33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네, 말씀을 좀 간단히 우리가 한번 내용을 좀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요. 14절부터 16절까지에 있는 말씀. 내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너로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바울은 로마 성도들이 선함이 가득하고 지식이 많아서 서로 권할 수 있는 자들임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복음에 대해 이미 믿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에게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은혜를 인해 담대히 몇 마디 썼다고 겸손하게 표현하고 있지요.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배웠을지라도 아는 것을 다시 기억하고 복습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서로를 권면하고 또 권면을 듣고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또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라고 표현하면서 자신의 사역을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령 안에서 이방인들을 인도하여 하나님께 이끄는 일을 힘썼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부터 18절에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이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전도 사역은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의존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역사하셨고요.
그 목적은 이방인들을 순종케 하기 위함이었고 그 방법은 말과 행위로, 기적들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과 능력으로 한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말로만 전파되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확증되었습니다. 오늘날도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또 그 말씀과 더불어 활동하십니다. 외형적인 기적들은 교회 안에서 오래전에 사라졌을지라도 사람들의 심령 속에서 일어나는 기적의 변화의 역사는 교회 역사상 계속되어 왔습니다. 우리도 이 <clears throat> 교회 안에서의 성령의 역사로 인한 변화를 경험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있지요. 교회 확장의 역사는 내적 기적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이 역사를 더 귀히 여기며 사모해야 합니다. 참으로 중요한 것은 죄인들이 거듭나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나줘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각자가 변화되는, 복음을 통하여 변화되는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19절로 21절의 말씀은 이 일로 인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기 특별히 일루리고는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의 북서쪽 해안 지방이며 그 서쪽 바다 너머에 로마가 있었습니다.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 전도 활동을 시작했던 바울은 소아시아는 물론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에 또 이제 그 지방의 북서쪽 해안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충만히 전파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이 이미 들어간 지역은 피하고 복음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곳을 찾아 개척전도에 힘썼습니다. 참 바울의 이러한 모습은 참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괜히 다른 사람이 한 것에 대해서 가서 집적되는 것이 아니라 미개척 지역을 가서 이렇게 봉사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전도의 열심과 개척 정신은 오늘날 모든 전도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힘을 다해 복음을 전해야 하고 특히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들의 전도자들을 그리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뉴욕 지역도 사실은 지역은 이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그저 교인들이 이쪽으로 이동하고 저쪽으로 이동하는 이런 거에 의해서 숫자가 늘어나고 줄어나고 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복음이 들어가 있지 않은, 아직 복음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왕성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통해 부흥의 역사가 체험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새신자들에게, 새로운 영혼들에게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을 우리 바울의 전도의 모습을 통해서 배워야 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신약교회는 복음의 제사장 직무, 즉 영혼들을 구원하는 전도의 일을 사명으로 받았고요. 이 일에 전념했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상태가 좀 좋지 않다고 하는 이야기가 들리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이 전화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끊지 마시고요. 그냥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좀 상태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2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은 미래의 전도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하면서 바울이 로마로 가려고 소원하였지만 그의 소원은 여러 번 좌절되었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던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소원이 성경적이고 우리의 이성의 건전한 판단에 따를 것일진데 낙심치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의 처한 일터에서 최선을 다해야 했습니다. 자기의 일을 등한히 하며 다른 큰 일만을 꿈꾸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들에게 또한 큰 일이 맡겨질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그의 최선을 다하는 동안에도 줄곧 로마로 가려는 소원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미래의 전도 계획은 로마를 거쳐 당시 세계의 서쪽 끝인 서바나 곧 스페인까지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그의 소원이었고 그의 사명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는 로마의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며 힘을 얻고 그리로 가기를 원하였습니다.
전도자들은 때때로 성도들과의 교제가 필요합니다. 그 교제는 피차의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서로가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그것을 서로 감싸고 따뜻하게 품으면서 이 귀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맡겨 주신 것입니다. 25절로 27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에게는 전도가 가장 중요한 일이지만 구원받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의 열매인 구제헌금도 중요하였습니다. 그것은 돈 자체의 귀함보다 선한 열매의 귀함 때문이었습니다. 성도의 구제헌금은 그의 믿음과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주를 사랑한다면 그것은 말뿐만 아니라 시간과 수고와 돈도 포함할 것입니다. 바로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기근이 들고 어려울 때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면서 그 인근 지역의 성도들이 모아준 구제헌금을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또 허락하신 이웃사랑 실천운동, 수확운동에 비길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안식일까지 여러분들 그 귀한 구제헌금을 또 하나님께 드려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바로 나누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나눔의 정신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교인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원하였습니다. 실상 이방인 교회는 유대인 교회의 빚진 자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을 통해 구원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 교회가 어려울 때 이방인 교회가 물질로 그들을 돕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구원의 가치는 물질보다 비교할 수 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8절로 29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희에게 확증한 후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성도들의 <clears throat> 구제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사랑의 열매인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전달하고 이방인 성도들의 사랑을 확증한 후 로마를 지나 서바나로 가려고 계획하였습니다. 그때 그는 로마 교인들에게 충만한 축복, 복, 말씀의 축복을 가지고 갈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본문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우리는 우리가 바르다고 생각한 소원이 좌절됐을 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둘째는 우리는 영혼 구원의 복음을 널리 전하는 일을 위해 충성해야 합니다. 셋째는 전도가 가장 중요하지만 믿음의 열매인 구제 헌금도 귀하게 여기는 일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30절로 33절 기도를 부탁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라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바울은 로마의 교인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권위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또 성령의 사랑을 힘입어 피차 권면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를 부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된 사랑의 교제입니다. 이러한 중보 기도의 사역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그와 힘을 같이하여 그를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비록 한자리에서 기도할 수 없을지라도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구한 것입니다. 합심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새벽 기도회, 또 금요 기도회, 또 안식일날 우리 안교 활동권에서 하는 기도회, 이 기도에는 힘이 있습니다. 모여 합심하여 기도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기도에 못 나오는 이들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 다른 곳에서라도 또 동일한 시간이 아닐지라도 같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특히 자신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다른 사람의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부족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의는 늘 부족하며 우리의 힘도 부족하여 어려운 현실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여지없이 드러냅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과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약하고 우리의 기도조차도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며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31절에 나로 유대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하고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요청한 기도 내용은 세 가지였습니다. 본절에 두 가지가 나오고 다음 절에 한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그를 유대의 순종치 아니한 자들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목숨이 아까워서이겠습니까? 성도에게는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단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복음과 교회를 위해 더 살 필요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살아야 할 이유가 사실은 이 세상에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와 하나님의 복음과 그분의 교회를 위해서 살 이유와 의미와 가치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의 뜻 안에서 우리의 목숨을 취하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 뜻에 순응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살아야 한다고 고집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영원한 영생, 생명의 가치, 의미를 우리는 더 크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의미 없이 사는 인생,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어진 시간과 삶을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인들을 섬기는 일, 곧 바울의 구제 헌금 전달하는 일이 그들에게 받음직하게 되게 하시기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구제 헌금이 구제하는 자들의 자랑이 되지 않고 구제받는 자들의 자존심이 상하지 않는 방식으로 행하여지기를 구한 것입니다. 사랑은 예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남에게 상함을 주는 선행은 참된 사랑의 행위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우리에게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더더욱 예절을 지켜야 합니다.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를 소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나이가 많건 적건, 나이 많은 사람은 나이 적은 사람을 우습게 여기고, 또 나이 작은 사람은 나이 많은 사람을 또 소홀히 여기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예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고 또 말씀을 가려서 하고 그리고 하대를 하지 말고, 여러분들 아무리 교회 안에서 가깝다 하더라도 반말을 하는 것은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의 교제를 이루도록 하는 중요한 요소들인 것입니다. 32절은 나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바울이 셋째로 요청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그가 그들에게 나아가게 하시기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로 가기를 원한 바울의 소원은 몇 번이나 좌절되었죠. 그러나 인간의 소원은 좌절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생에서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뜻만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은 드러날 것입니다. 그는 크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계획은 완전 무결하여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그는 주권자이시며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완전히 남김없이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쁨으로 나아간다는 말은 바울의 전도사역이 기쁨과 자원함의 사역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봉사도 그러해야 합니다. 억지 봉사나 억지의 전도나 억지의 헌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작은 것이나 큰 것이나 우리의 봉사나 전도나 헌금이 기쁨과 자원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일 우리에게 기쁨과 자원함이 부족하다면 우리는 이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쁨으로 우리를 위해 자신을 주셨습니다. 사랑은 기쁨의 봉사, 기쁨의 헌신, 기쁨의 희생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성도들과 함께 며칠간 편히 쉬기를 원하였습니다. 그것은 그가 육신적 쾌락이나 세속적 오락을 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도자의 휴식은 재충전의 기회입니다. 그것을 통해 그는 자신의 행한 일들을 반성하며 혹은 감사하고 하나님께 더욱 기도함으로 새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한 휴식과 반성과 기도를 통해 그의 사명은 더욱 명료해지고 그의 소원은 더욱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33절 마지막에 바울은 로마에 있는 백성들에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이렇게 평강이 깃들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울하거나 슬프거나 고통과 궁핍과 곤핍, 불안정 이러한 상황 속에서만 놓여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상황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의 참된 평안, 죄를 떠난 삶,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할 때 경험하는 그 놀라운 의의 축복들을 우리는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진정한 평강이 없습니다. 오늘 내 마음을 허트하는 그 모든 외부적인 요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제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난 누구 때문에 불행해? 누구 때문에 내가 화가 나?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주변의 사단의 도전을 능히 이겨내는 사람들입니다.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그런 말을 했지요. 나는 내가 고통받기로 선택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나를 고통스럽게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것의 외부적인 요인의 고통을 자꾸 선택하기 때문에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누가 내 마음을 허트하고 또 해집고 상처를 줘도 주님의 사랑으로 상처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그건 상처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이미 코팅해서 그 어떤 도전도 상처도 유혹도 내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뚫고 들어올 수 없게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된 평화는 하나님께로부터만 옵니다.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연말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부족함과 연약함들이 우리에게 많이 넘치지만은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낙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보다 크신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사실로 인하여 그 모든 것을 이겨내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보내는 편지를 통해서 그의 마음, 그의 사랑, 또 그의 미래의 계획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안에서의 평강을 전하였던 것처럼 오늘 주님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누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